네, 안녕하세요. 서수진 강사입니다. 일단 이번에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일단 어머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거죠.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방향성을 조금 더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이거예요. 강남 내신 주요 문항 다들 풀어야 된다. 왜 실제로 기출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계실 텐데 일단 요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만약에 중위권 학생이다 라고 한다면 사실은 이거예요. 킬러 문항에 집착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일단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를 다 맞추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지. 애초에 먼저 난 킬러만 공부할게. 그렇게 선행이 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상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냐, 아니면은 이 문제를 시간 안에 풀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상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어려운 문제를 줬을 때 한 삼십 분 또는 이십 분 고민을 하다가 문제가 풀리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시험에서는 그게 가능할까요? 당연히 그렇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시험을 봤을 때에 한해서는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와 아니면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문제를 정확하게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최상위권 아이들이죠. 최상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요, 문제를 걸러서 풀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 이건 우리 학교 시험 경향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네. 시험은 계속 계속 달라지고 선생님들 또한 고민하고 내시는 거기 때문에 문제를 가려서 푸는 습관을 들이는 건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훈련 마저 하자. 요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이거예요. 모의고사 기출을 어떻게 공부를 할 건지. 왜냐하면 이 근방학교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 빈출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경기, 영동, 단대. 자, 여기 앞에 보이는 네 개 학교는 실제로 printable이 모의고사예요. 모의고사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개포랑 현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프린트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험 경향 자체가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오니까 그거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교 프린트가 부, 학교 프린트나 아니면 부교재가 모의고사라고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포함이 안 된 오 개년 동안 공부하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서 시중 문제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시중 문제에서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이거예요. 일단은 이 근방에서 시중 문제를 부교재로 채택하는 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중 문제에 대한 이해도 충실하게 이, 아, 이해도 조금 필요한데 일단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과한 난이도를 문제집을 많이 푸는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를 먼저 많이 푸는 게 중요해요. 그 대표적인 예시가 요렇게 있거든요. 블랙라벨, 실력정석, 올림포스, 내신고쟁이 요렇게 많이 나와요. 실제로 기출에서 올림포스나 아니면 올림포스 유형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많이 나오고요. 그러고서 내신고쟁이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모의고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우리 아이는 그래도 굳이 어려운 문제를 조금 풀고 싶다 라고 하면은 하이엔드 또는 절대등급 티오티 수학의 신 요렇게 풀면 좋아요. 이유는 간단해요. 요 근방에 있는 요 근방에서 요러한 문제들을 시중 문제로 쓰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같은 경우에는요. 수학의 신이 진선여고에서 부교재였어요. 진선여고는 참고로 매년 매년 부교재가 달라지는 건 알고 계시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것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고, 하이엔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작년 같은 경우에 은광에서는 내공의 힘을 부교재로 세웠어요. 하지만 시험 문제는 내공의 힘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내공의 힘에서 냈더니 아이들이 너무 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엔드에서 선생님들이 많이 출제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도 쓸 수 있으니까 한번 보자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서 시간 관리 중요성이에요. 시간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 우리 아이가 수학 실력이 부족한 건지에 대해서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시간이 있을 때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와 아니면 시간이 충분해도 못 푸는 문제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구분을 명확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서 항상 저는 키포인트로 잡는 게 일 것 같아요. 맞출 수 있는 문항을 먼저 다 맞추고 가자라는 게 가장 중요한 근본입니다. 그래야지 내신에서 성적을 잘 나올 수 있어요. 실제로 이번에 등급이 나눠졌잖아요. 그쵸? 원래 사 등급 칠, 사 퍼센트, 칠 퍼센트 요렇게 나와 있는데 그거 두 개 합쳐서 십 퍼센트가 일 등급이 됐어요. 그럼 사실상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아이가 어려운 문제를 얼마나 많이 맞추는 게 아니라 내 아이가 진짜 시험에서 실수를 하지 않고 오느냐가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야지 아이들이 실수, 시험에서 긴장하지 않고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시간 관리에 대한 중요성도 있어요. 근데 요거 하면 아이를 착각하는 게 있어요. 시간 관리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문제를 빨리 풀어야 되냐? 아니면 계산을 빨리 해야 되냐? 요거는 착각이죠. 그 말이 아니라 문제 푸는 방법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예요. 문제를 풀었을 때 아이들이 식으로 쭉 계산을 했을 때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는 친구들이 있고 그래프로 풀었을 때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체크해서 그런 거를 바꾸는 거지, 아 그럼 암산 속도를 빨리 할 거예요? 계산 속도를 빨리 할 거예요? 그거에 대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 만약 계산 속도를 늘리자라고 하면 아이들이 시험에서 실수하는 경향이 더욱더 많아져요. 자, 그리고 어머님들 궁금하시겠죠? 연합반을 선택해야 되는지 아니면 학교별 반을 선택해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첫 번째는 학교 커리큘럼 확인하셔야 됩니다. 학교 커리가 조금 독특한 친구들인 경우에는 당연히 학교별 반이 조금 더 우세할 수 있겠죠. 근데 이번에 조금 달라졌어요. 원래 수학 상하 요렇게 있었던 건 알고 계시죠?
근데 그거는 사실상 수학이라는 단원 하에 상, 하 요렇게 임의로 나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교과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 요렇게 나눠졌거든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공통수학 일이라는 과목과 공통수학 이라는 과목이 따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학기 때 같은 경우에는요, 공통수학 일을 다 끝내자라는 게 교육부 지침이고요. 이 학기 때는 공통수학 이 요렇게 끝내자라는 거예요. 자, 왜 요게 중요하냐면 원래는 단대랑 언남 같은 경우에는 중간고사 때 경우의 수를 보는 학교들이 있었습니다. 네, 실제로 단대랑 언남에서 그렇게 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엔 그렇기는 쉽지 않겠다. 아마 그냥 쭉 무난하게 갈 것 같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요거예요. 강사가 학교에 대한 이해가 충분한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학교별반이라고 갔는데 어? 강사가 그 학교를 잘 모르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거예요. 은광 같은 경우에는 내공의 힘을 부교재로 썼어요. 공식적으로. 근데 비공식적으로는 그 교재에서 아니라 하이엔드 또는 수학의 신 그런 어려운 고제, 어려운 문제집에서 문제를 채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차이를 잘 알고 있는지를 어머님들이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 같아요. 학생 수준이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 있는지. 필요한 게 다 달라요. 진짜 정말 최상위권 친구들은 문풀을 하는 수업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근데 그게 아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개념을 정리하고 그 개념에 관해서 문제 푸는 방향성을 알려주는 수업이 더욱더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필요한 수업이 뭔지, 실제로 문제풀이 많이 푸는 수업을 갔는데 아이가 그냥 멍 때리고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는 건 아닌지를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클리닉 시간 확인하세요, 어머니. 그럼 제 수업의 특징을 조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는 개념을 좀 채워가는 수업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개념이라고 하면 착각하시는 게 쉬운 개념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생님, 그럼 개념 수업이라는 거는 진짜 우리 너무 기본적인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이들이 문제를 풀 때 어려운 문제라고 하는 거는 한 가지 개념이 섞인 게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개념이 섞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지 개념에서 잘 풀었어. 근데 두 개 섞으니까 애들이 못 풀어. 요런 경향성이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그거에 관해서 아이들한테 짚어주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그렇게 했더니 저랑 삼월 달에 만나서 작년에 중간고사 때 백 점 맞아온 친구가 당연히 존재했어요. 그리고서 요거 같아요. 시간 관리와 문제 해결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자. 자, 요거는 이 말이죠. 아, 이 문제에서는 그래프로 푸는 게 편하고 또는 다른 문제에선 식으로 푸는 게 조금 더 시간의 효율성이 좋은 것 같아. 그거에 대한 방향성을 알려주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 같은 경우에 사실 문제를 풀라고 했을 때 자기가 딱 읽어보고 아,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눈으로만 쳐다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푸는 게 아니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이유가 뭐냐면 아이들 방향을 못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성만 제시를 명확하게 해준다면 그거를 개념으로 체계화 시켜준다면 아이들이 충분히 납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클리닉 같은 경우에 저뿐만 아니라 의대 선생님들까지 같이 해요. 거기 옆에 조금 둘러보시면 제가 여섯 명의 의대 강사를 쓰고 있거든요. 네, 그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클리닉은 수업 전후 그리고 토요일 날 클리닉 이 부로 진행이 됩니다.
그럼 수업 컨텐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수업 교재 같은 경우에 모의고사를 기반으로 했어요. 이 근방에서는 모의고사 많이 나오고 어, 특히 뭐 부교재가 모의고사가 아니라 해도 모의고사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시중 문제에서도 어려운 거는 뒤에 모의고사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기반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서 요렇게 개념 같은 경우엔 제가 손으로 글씨를 써놨어요. 아이들이 필기하기 편하도록. 그리고 이거죠. 학교별 프린트랑 부교재 변형 오 회독 진행할 거예요. 걱정하시는 게 이거 같아요. 연합반을 했을 때 혹시 학교가 많다라고 하면 우리 선생님이 부교재나 안 그러면 변형 문제를 주지 않을까 봐 그게 걱정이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엔 주 일 회 한해서 무조건 제공됩니다. 이건 제가 어머님들한테 확실하게 약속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제가 이번에 조금 많이 애를 쓴 부분인 것 같아요. 수업 복습 교재, 쌍둥이 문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거는 이유는 간단한 것 같아요. 제가 문제를 어려운 걸 좀 풀었어요. 근데 아이들이 그걸 제가 푸는 걸 보고 아, 받아들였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이 다시 풀라 그러면 못 풀어요. 똑같은 문제도 못 풀기 때문에 똑같은 문제 한번 풀어보고 거기에 관해서 변형된 두 개의 쌍둥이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약간의 우리 실제로 부교재 변형이 나왔다고 했는데 그럼 변형이 나왔어도 우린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똑같은 문제가 아니더라도 변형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힘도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수업 복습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오답 노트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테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건 이번에 제 수업의 기조인 것 같아요. 일단 잡은 건 이거예요. 아는 문항 다 맞추자. 왜냐하면 내신 자체가 십 퍼센트, 일 등급이 십 퍼센트로 늘었고 이 등급 또한 텀이 널널하기 때문에 아는 문항만 다 맞춰도 아이가 공부에 대한 부담감이 훨씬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월, 아니, 삼월 육일부터 사월 팔일까지는 빅킬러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이게 뭐냐면 킬러 문항 제외하고 이 정도까지 맞추면은 아이가 실수 없이 다 맞는다 한해 이 등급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두 세트 열여섯 문항을 삼십 분 동안 볼 거예요. 원래 고등학교 수업, 고등학교 시험 시간은 오십 분이거든요. 근데 딱 빅킬러만 봤을 때 이 문항 정도, 이 문항 정도는 삼십 분 안에 풀어야지 우리 아이가 시험에서 시간에 대한 압박을 좀 덜 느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잡았고요. 당연히 이거 같아요. 자, 이 문항에 대해서는 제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오답 아이들 정리시키고 보낼 거예요. 그렇게 하고 집 가면은 훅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리뷰 모의고사 두 세트 과제로 나갈 겁니다. 그럼 실제로 아이가 틀렸던 문항 중에서 다시 풀어봤는데 조금 변형 문제가 아, 풀린다라고 하면 완전히 알아들은 거고, 그랬는데도 안 풀린다 그러면 아, 내가 이거는 진짜 부족한 유형이구나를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뭐 홀수, 짝수인데요. 홀수는 조금 쉽고요. 짝수는 조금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서 십 일 이후부터 중간고사까지는요. 킬러 포함해서 통시험지를 볼 거예요. 실제 기출 볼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아, 어느 수준이구나 어머님들 체크 가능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제 같은 경우는 수업 복습 교재, 그리고 대치내신 사십오 제, 그리고서 당연히 주 일 회 기출 변형 요렇게 나갈 거예요. 학교별로 개별적으로 요건 나갈 거고, 피드백 문자 같은 경우는 요렇게 나갑니다. 일단은 과제 완성도랑 정답률 요렇게 나가고 있고요. 요걸 보내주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제 고등학생인데 중학교처럼 엄마가 일일이 과제 검사하면 아이들이 짜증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 요거 보시고 아, 이번엔 좀 잘 풀었네, 잘 못 풀었네, 푼문항 제가 적어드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요. 몇 문제를 냈는데 그중에서 몇 문제를 풀었다라고까지 적어드리거든요. 아, 그럼 과제가 조금 미흡했구나. 또는 과제 정답률이 조금 미흡했구나. 요거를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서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했듯이 비킬러 모의고사 볼 거고 거기에 대한 아이 성적 그리고 지금 반에 있는 학생들의 평균까지 나갈 겁니다. 그럼 이 정도는 아, 우리 아이가 지금 잘 따라오고 있구나. 아니면 반에 어, 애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네. 그런 거 체크할 수 있게 했고요. 피드백 문자 넣어드려요. 여기 보시면은 조금 정확하게 해줘요. 뭐 차함수를 이용해서 뭐 어떤 거를 하는 거를 조금 조심하자. 요런 식으로 아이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십삼 일에 제가 함수 특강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고등 과정에서 중요한 게 함수 같아요. 공수투학 이에 있는 함수 요렇게 개강을 하고 화요일, 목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한 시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리닉 바로 진행이 돼요. 두 시부터 다섯 시 진행이 되니까 제 수업에 관해서 미리 궁금하신 어머님들은 한번 요거 한번 해보고 아, 괜찮다 싶으면은 정규 수업까지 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저는 마치도록 할 건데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네, 없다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